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빠직입니다. 어, 오늘은요, 그동안 우리를 지긋지긋하게 괴롭혔던 이 병렬 회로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이제 여러분은 이 병렬을 아주 가지고 노실 수 있을 거예요. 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자고요. 어, 시작하기 앞서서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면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때마다 바로바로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들어가도 되겠죠? 이제는 안 헷갈리는 거예요. 자, 뭐 하려 그러는 거냐면 여러분 이런 회로 문제에서 많이 보신 적 있으시죠? 여기서 요구하는 게 뭐냐면 이거 합성 임피던스 구해봐라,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 또는 아, 이거 합성 임피던스로 바꿔서 전류의 값을 구해봐라, 뭐 전압의 값을 구해봐라, 뭐 둘 중에 하나의 값은 알려주겠죠. 예, 이런 게 자주 나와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어떤 해설에는 이 두 가지 저항 성분을 그냥 일반적인 병렬 저항 합치듯이 합분의 곱으로서 풀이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뭐예요? 어드미턴스로 유도된 식, 병렬의 임피던스의 공식 활용해서 푸는 방법 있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어떻게 풀이가 되는지 여러분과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여러분 알고 계시면 병렬 어떻게 나와도 다 풀 수 있습니다. 예. 자, 일단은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은요, 어, 합분의 곱으로 푸셔도 정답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합성 임피던스, 병렬에서의 합성 임피던스 공식으로 풀어도 정답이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하겠다라는 거냐면, 자, 이거 할 거예요. 합성 임피던스 Z만 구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병렬 합성 임피던스 공식을 한번 사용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합분의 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합분의 곱 알죠? 저항 두 개 있을 때 분모에는 합, 분자에는 곱 해서 저항을 합쳤었잖아요, 병렬에서. 그래서 이 두 가지 솔루션을 통해서 어, 여러분 한번 풀이를 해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일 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합성 임피던스, 병렬에서의 합성 임피던스 공식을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자, 공식 뭐예요? 이거 우리 합성 임피던스 공식 딱 떠올리시면 임피던스는 루트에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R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분의 분자는 그냥 이 두 개를 곱해주면 되죠. R 곱하기 리액턴스 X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값을 그냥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 자, 이 값을요, 이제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러면 어떤 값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그러면 R이요, 지금 삼이래요. 그러면 삼의 제곱으로 들어갈 거고 더하기 X의 제곱이니까 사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R 곱하기 X니까 삼 곱하기 사를 해보시면 이게 무슨 값이 나오냐면 이 점 사가 나와요. 이 점 사. 예, 계산 과정을 한번 더 써볼게요. 뭐 물론 이거 계산기로 그냥 바로 하셔도 되지만 제가 풀이 과정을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밑에 이거 계산하면 오가 나오고요. 이거 계산하면 십이가 나와서 이거는 이 점 사 옴이 되는 거예요. 자, 합성 임피던스가 이 점 사 옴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 이 회로를 잘 보세요. 이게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그냥 하나의 임피던스처럼 바뀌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예, 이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전류가 흐르는 요 전체 부분이 요 전체가 되는 거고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의 임피던스 G가 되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이게 이 점 사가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회로를 간단하게 표현을 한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지금 G를 구했어요. 아니 그러면 이 공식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결국엔 어드미턴스 개념에서 나오는 거예요. Y는, Y는 R분의 일 더하기 엑스씨분의 일이에요. 그렇죠. 자, R분의 일 더하기 엑스씨분의 일인데 정확히 말하면 마이너스 J의 엑스씨분의 일이 됩니다. 이 마이너스 J가 붙는 이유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불편해요. 그쵸? 분모에 마이너스 J가 있는 게 마음에 안 듭니다. 자, 그러면 곱하기 J를 해주는 거예요. 곱하기 J. 자, 이렇게 곱하기 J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 어, 잘 보시면요. J, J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J 곱하기 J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죠. 그 다음에 요 J는 그대로 분자로 오게 되는 거죠. 이거를 제가 정리해서 써보면 R분의 일 더하기 J의 엑스씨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어, 이 두 가지의 차이를 보시면 J가 분모에 있고 마이너스가 있지만 여기 정리를 한 식에는 J가 분자에 있고 엑스씨의 부호가 양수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 J의 위치 잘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어쨌든 여기까지 했으면 우리 이제 크기 한번 구해봅시다. 이것은 복소수 형태, 실수부와 허수부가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번 크기를 구해보겠다 이겁니다. 자, 크기 Y는 어드미턴스 Y는 루트에 루트에 R분의 일 제곱, 실수부의 제곱 더하기 허수부의 제곱 하면 되죠. 자, 엑스씨분의 일 이거의 제곱. 어, 지금 이 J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왜냐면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어떤 방향성은 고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크기로만 따졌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궁금한 건 뭐예요? 이 임피던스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Y랑요, 임피던스는 반비례 관계 있죠. 역수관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또 쓸 수 있냐면 우리가 G 임피던스가 궁금한 겁니다. 이거 궁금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Y분의 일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Y분의 일. 어, 근데 우리 Y값 알고 있습니까? 아, 이거 Y 알고 있네. 아, 그러니까 이거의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구나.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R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엑스씨분의 일의 제곱을 해주고 이거분의 일을 해주면 어떻게 나오냐면 바로 이 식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laughs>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 중간 과정 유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뭐 식을 정리해서 이렇게 유도할 수는 있는데 그 중간 과정은 지금 시간 관계상 할 수는 없고 여러분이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어드미턴스를 통해서 이 식이 나온 거다. 자, 다시 정리하면 우리가 이 식을 통해서 이 식을 통해서 지금 합성 임피던스 G를 구했는데 G를 구했는데 이 식이 어디서 나왔나 보니까 어드미턴스 방법으로 접근을 했을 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크기 구하고 크기 구했는데 임피던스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역수를 취해서 이런 식으로 뽑아냈다. 이것을 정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도출이 된다. 이렇게 뽑아낸 것입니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 많이 보시는 병렬에서의 합성저항 구하는 방법입니다. 어드미턴스법으로 접근해서 유도한 식으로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푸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어, 이렇게 푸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지금 한 거예요. 일 번 내용을 지금 한 겁니다. 그래서 일 번 이렇게 체크. 오케이, 일 번은 이 식으로 활용을 해서 했다. 유도 과정은 이렇게 된다. 그런데 이 중간 유도 과정은 시간 관계상 뺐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일단은 일 번 이렇게 알아봤고, 제가 아까 여기 마이너스 J가 왜 붙는지 설명드린다 그랬잖아요. 어, 제가 이걸 잠깐 작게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잠깐 조그맣게 만들어 놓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왜 마이너스 제이엑스씨가 나와야만 하는지. 자, 일단 이건 여러분 C만의 회로에서 보시면 이게 C만의 회로예요. 여기에 전류가 흐르고, 전류가 흐르면 여기서 전압이 발생한다, 그죠? 어, 전압이 발생해요. 그런데 이곳에서의 리액턴스 엑스씨는 전류분의 전압으로 쓸 수 있어요. 제가 일부러 다 대문자로 통일한 겁니다. 쓰기 편하게. 자, 대문자로 통일하고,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저항 성분은 I분의 V잖아요. 리액턴스, 용량성 리액턴스는. 자, 여기서요. 어, 콘덴서의 위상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콘덴서에서 전류의 위상은 전압의 위상보다 구십 도 앞섭니다. 바꿔 말해서 전압의 위상은 전류의 위상보다 구십 도 느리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걸 실효값 관점으로 그냥 써보면 바로 써볼게요. V, V에 어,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되고요. 얘는 전류 I는 영 도가 되겠죠. 그래서 전류가 전압보다는 구십 도 빠른 거고 전압이 전류보단 구십 도가 늦는 거예요. 어디서? 콘덴서에서. 이거 콘덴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결국엔 I분의 V는 엑스씨잖아요. 근데 각도차가 마이너스 구십이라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걸 정리해보면 이거를 쭉 쓰면 I분의 V는 엑스씨라면서요. 엑스씨라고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도는 마이너스 구십에서 영 도를 빼주는 거죠. 어, 그러면 마이너스 구십 빼, 구십 도 빼기 영 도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마이너스 구십 도죠. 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너스 구십이라는 것은 J로 표현을 할 수 있죠. J라는 것은 크기가 일이고 각도가 구십 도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면 여기 있는 것을 J로 뺄 수 있어요. 자, J 빼봅시다. 구십 도를 J로 빼기 위해서 그냥 앞으로 넘겨주면 돼요. 그러면 J의 엑스씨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도 앞으로 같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제이엑스씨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이너스 제이엑스씨가 붙는 겁니다. 이거를 뭐 다르게 쓰면은 마이너스 J의 오메가 C 분의 일이라고도 쓸 수 있고, 분자와 분모에 J를 곱해주면, 어, J를 곱해주면 어, 여러분 많이 보셨던 J 오메가 C 분의 일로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예, 여러분 이 원리를 보면 엑스씨가 왜 마이너스가 붙는지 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왕 한 김에 여러분 이왕 한 김에 아, 계획은 없었는데 그래도 이왕 한 김에 우리 유도성 리액턴스까지 한번 봅시다. 지금 이거 한번 보면 여러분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자, 여기 리액턴스니까 유도성이니까 이제 코일이죠. L이 있고 전류가 흐릅니다. 자, 다, 다 대문자로 그냥 써볼게요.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에 전류가 흐르고 인덕터 있으니까 뭐가 됩니까? 브이엘이라는 전압이 걸리겠죠? 어, 오케이. 그러면 이곳에서의 저항 성분은 엑스엘 유도성 리액턴스라고 쓸 수 있고 이거 역시 I분의 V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실효값과 각도로 나타내는 이제 극좌표 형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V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고 얘는 실효값 I의 영 도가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냐면 코일에서는요, 전류의 위상이 전압의 위상보다 구십 도 느려요. 자, 전류의 위상이 전압의 위상보다 구십 도 느리죠. 바꿔 말해서 전압의 위상이 전류의 위상보다 구십 도 빨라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좀 괜찮으신가요? 어, 제가 이렇게까지 좀 해봤는데 이거 역시 하면, 어, 하면 이 I분의 V가 엑스엘이라면서요. 그러면 엑스엘이라고 쓰고 각도는 구십에서 영을 빼주면 되죠. 그럼 그냥 구십 도라고 쓸 수 있고, 자, 이것은 제이엑스엘로 쓸 수 있습니다. 이 J가 크기는 일이고 각도가 일이고 각도가 구십 도라는 얘기니까요. 이 구십 도를 앞으로 뺀 겁니다. J로서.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J의 엑스엘은 오메가 L로서 쓸 수 있고, 자, 이건 또 J의 이 파이 에프 엘까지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생하면 여러분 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왜 마이너스가 되는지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봤어요. 어, 여러분이 이해만 하실 수 있다면 저는 뭐라도 하겠습니다. 제가 좀 말이 길어졌는데 아, 죄송하고, 일단은 이 첫 번째 방법 우리 해봤으니까 이제는 두 번째 방법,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합분의 곱을 사용해서 똑같은 이 점 사 옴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합분의 곱으로 어떻게 풀이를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합분의 곱 볼게요. 자, 보시면요, 이거는 여러분도 잘 아는 거예요. 예, 잘 아시는 거고, 여기 저항 두 개가 있으면 그냥 합분의 곱으로 하나로 합쳐졌잖아요. 그래서 합성저항 G는 어떻게 할 수 있냐? R 더하기 정확히 쓰면 마이너스 J의 엑스씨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밑에가 합쳐졌죠. 그러면 분자는 곱하는 거죠. 자, 이 두 개가 지금 합쳐졌으니까 이 두 개가 합쳐졌으니까 합분의 곱은 R 곱하기 마이너스 J의 엑스씨가 되겠다. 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값만 그냥 넣어주면 돼요. R에다가 삼 넣어주고 엑스씨에 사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마이너스 J에 사 해주시고 R이 삼. 자, 이거 바로 그냥 써볼게요. 삼 곱하기 사니까 십이고 앞에 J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J 있으니까 마이너스 J에 십이가 되나요? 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그냥 바로 계산기로 계산하면 어, 일 점 구이 마이너스 J의 일 점 사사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계산기로 하지 않고 한번 켤레복소수 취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산기로 하셔도 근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풀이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풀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켤레복소수, 이거의 켤레복소수 뭡니까? 그냥 플러스로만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삼 더하기 J의 사 해주시고 곱하기 분자에도 해줘야 되죠. 공평하게 삼 더하기 J의 사. 자, 이걸 해주면 어떤 값이 나오냐면, 자, 이거는요 삼과 삼이 곱해져서 어, 구가 나와요. 구. 분모에, 분모부터 해봅시다. 분모. 분모는요 구가 이렇게 나와요. 구 더하기, 자, 삼, 삼 했죠. 그 다음에 삼과 제이 사 그리고 마이너스 제이 사와 삼 이거 하면은 두 개가 상쇄돼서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결국 이거와 이것만 곱해주면 됩니다. 자, 보시면 마이너스 J, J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제이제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원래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사, 사, 십육이죠. 그래서 그냥 플러스 십육 되는 거예요. 플러스 십육. 분모는 구 더하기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가 되겠죠. 자, 분자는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분자는 이거 분배해주면 돼요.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J의 삼십육 나오고 더하기 J의 사십팔이죠. 예, 이거 이거 하니까 제이제이 하니까 마이너스 일, 원래 마이너스 일이 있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그러면 그냥 십이 곱하기 사네요. 예, 십이 곱하기 사 하면 사십팔이 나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게 이십오가 되죠. 이십오. 자, 이것도 역시 계산기를 이용해서 해야 되겠죠. 여기는. 자, 계산기로 해보면 일 점 구이 마이너스 J에 일 점 사사라는 값이 나와요. 어떤 게? 이 임피던스 G가. 어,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이 빨간 색깔 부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여기서 계산 때리셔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이렇게 얻어냈으면 우리 크기 구하는 거잖아요. 임피던스. 얘는 지금 크기가 아니에요. 복소수 형태지. 그러면 크기 구하려면 절대값 취해주고 크기는 루트에, 자, 루트에 실수의 제곱, 실수가 일 점 구이죠. 실수부의 제곱 더하기, 이거는 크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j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냥 크기 자체로만 비교를 해주는 거예요. 일 점 사사 제곱 해주시면, 자, 이게 어떤 값이 나오냐? 이걸 계산하면 이 점 사 옴이 나오게 됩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우리 아까 어떻게 했습니까? 아, 이전에 일 번에서 구했던 것도 이 점 사 옴이 나왔고, 이 번에서 합분의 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합분의 곱으로 사용을 해도 이 점 사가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차이가 뭐예요? 어, 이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차이를 여러분이 비교하시는 것만 마지막 캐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냐면요. 이 일 번, 이 번으로 봤을 때 일 번은요, 이 임피던스 G 자체가요, 어떻게 됐습니까? 어, 루트 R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분의 R 곱하기 X로 됐죠. 뭐 이 X는 엑스씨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는 엑스씨죠. 근데 문제에서 엑스엘로 주어지면 저건 엑스엘로 바뀌는 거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유도가 된 거예요? 분명히 Y로부터 시작해서 Y의 절대값, 즉 크기를 구했고 이거의 역수 취해준 거였잖아요. Z를 구하기 위해서. 즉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거는요, 지금 이 일 번식은 크기 자체로 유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즉 이게 이렇게 써있지만 사실상 크기 자체라는 거예요. 이 크기. 음, 크기로 유도를 했잖아요. 우리 아까 유도할 때. 그래서 그냥 값을 뭐 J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삼하고 사, 그냥 여기 삼, 여기는 사, 여기 삼, 사 해서 그냥 바로 이 점 사라는 옴을 끌어냈잖아요. 그런데 요 이 번은요, 크기 자체로 유도된 게 아니죠. 크기 자체로 유도된 게 아니라 그냥 합분의 곱 그 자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R 더하기 이 문제에 비교해 봤을 때 마이너스 J의 엑스씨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도 그냥 C로 바꾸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고, 분자는 합분의 곱이니까 두 개를 곱할 때 J를 고려해서 곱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J의 엑스씨 곱하기 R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값을 이제 하나하나 하나 넣고 나서 마지막에 크기 이거 이렇게 값을 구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에 크기를 구해서 이렇게 뽑아냈잖아요. 일 번 자체는요, 이 크기 자체로 유도가 된 거기 때문에 그냥 숫자를 넣으면 되지만 요 이 번을 할 때는 반드시 J를 고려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절대값, 즉 크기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차이는 크기냐 아니면 벡터로 시작을 하냐 이거예요. 이거는 다시 한번 재차 강조드리지만 크기로서 유도가 된 거기 때문에 그냥 숫자 대입, 요거는 크기로서 유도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거 임피던스 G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J를 고려해서 풀이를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크기를 취해줘서 이 점 사라는 걸 뽑아낸다. 결론은 뭐다? 이 두 개의 값이 모두 이 점 사. 자, 두 개의 값이 모두 이 점 사 옴이 나오더라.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병렬 해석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오늘 이 병렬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여러 가지 뭐 엑스씨나 엑스엘에 대해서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한 번 더 강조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일 번과 이 번, 요 일 번과 이 번 여러분이 잘 구분해서 크기인지 벡터인지 구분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늘 여러분께 도움되도록 힘쓰는 빠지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